장민호, 자신의 결혼식에 큰 금액을 지불하다. 기대되는 화려한 행사. 장민호는 화려한 경력과 많은 팬을 보유한 유명 가수로 자신의 결혼식을 위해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사실을 공개하며 대중을 놀라게 했다. 한국 연예계의 톱스타로서 장민호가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실제 금액은 많은 사람들을 감탄하게 만들었다. 화려하고 화려하고 품격 있는 결혼식. 결혼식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기 전부터 많은 사람들은 장민호의 결혼식이 결코 평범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리고 예상대로 웨딩 장소와 화려한 서비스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결혼식은 연예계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행사로 평가받고 있다. 믿을 만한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는 한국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호텔 중 한 곳을 결혼식 장소로 선택했다. 이곳은 과거에도 많은 스타들이 결혼식을 올린 명소로 장소 대여 비용만 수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뿐만 아니라 그는 많은 유명 가수를 초청하여 더욱 빛나는 무대를 선보이며 감동적인 분위기를 연출했다. 세심한 부분까지 고려한 큰 비용 투자. 장민호는 결혼식 장소뿐만 아니라 모든 세부 사항에도 세심한 신경을 기울이며 막대한 비용을 투자했다. 웨딩 의상부터 피로연에서 제공되는 음식까지 모든 것이 최고급이었다. 장민호의 턱시도는 명품 브랜드에서 특별 제작되었으며 신부 금잔디의 웨딩드레스 역시 세계적인 디자이너의 작품이었다. 여기에 조명, 음향, 장식 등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준비되어 더욱 화려하고 감동적인 분위기를 연출했다. 결혼식의 모든 세부 사항이 그의 스타다운 품격과 럭셔리함을 반영하고 있었다. 화려한 결혼식이 부담이 될까? 일각에선 장민호가 결혼식에 너무 큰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 부담이 되지 않을까 우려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온 그에게 이번 투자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더욱이 이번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신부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장민호는 이 특별한 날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그리고 팬들에게도 소중한 추억으로 남기를 바랐다. 결론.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역사적인 순간이다. 그는 결혼식을 위해 막대한 금액을 투자했지만 이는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사랑과 진심을 담은 선택이었다. 높은 지출이 화제가 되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장민호와 금잔디가 함께 만들어갈 행복한 미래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화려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장민호의 새로운 인생의 출발을 알리는 뜻깊은 순간이 될 것이다.